여러분, 눈의 피로를 줄이기 위해 눈을 삼 초만 감았다가 떠주세요.
안녕하세요, 바람형이에요. 자, 오늘의 실시간 핫플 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이준석님께서 지금 매우 핫하신데 한번 보도록 할게요. 이준석 강용석 통화 녹취록 공개, 복당시켜주면 영상 삭제. 아, 또 무거운 주제네. 자, 국민의힘 이준석 대표의 성접대 의혹과 관련해 이 대표와 강용석 변호사가 서로 영상 삭제와 복당 거래를 제안했다고 합니다. 진실 공방이 벌어지고 있는 가운데 이 대표가 오늘 오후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강 변호사와 통화한 음성 파일을 공개했습니다라고 나오네요. 이 대표가 공개한 일 분 육 초 분량의 녹취록에는 강 변호사가 고발도 취하하고 영상도 내리라고 하겠다, 복당을 도와달라는 그런 취지로 또 대표님 뜻이 중요하다라고 뭐 그런 영상이 또 담겨져 있었다고 합니다. 와우. 자, 이 대표는 통화 녹음을 들으면 누가 제안했고 누가 거절했는지 명확하다면서 전에 없이 친근한 목소리여서 당황하긴 하였으나 라고 또 이제 밝혔다고 합니다. 이에 대해 강 변호사는 통화 이전에 물밑 협상이 있었고 이를 주도한 것은 이준석 대표 측이라면서 이 대표가 브로커 기자를 통해 물밑 협상을 제안했다고 강력하게 주장했다고 하시네요. 강 변호사는 지난 이천십 년 여성 아나운서 비하 발언으로 국민의힘 전신인 한나라당에서 제명됐었는데 지난 사 일 경기지사 출마를 위해 국민의힘에 복당 신청을 했지만 최고위원회에서 이제 복당안이 부결됐다고 합니다. 네, 지금 이슈고요. 예, 그렇습니다. 예. 그래서 제가 드릴 말씀은요.